자, x는 일, 이, 삼, 사. x에서 x로 가는 함수 f가 있습니다. 이때 에프엑스는 x제곱, x 더하기 a, f의 역함수 g가 존재한대. 이때 지일은 gx, gn 더하기 일엑스는 g 합성 gnx. 됐지? 이, 이 n이 의미하는 게 뭐다? n, n 더하기 일이 n번 합성해라, n 플러스 일 번 합성해라 이 말이지. 즉, g에다 이를 넣고 또 넣고 또 넣고 몇 번 넣어놔?
열 번, 열한 번,
이거는 오케이. 자, 일, 이, 삼, 사 해서 F를 한번 구해볼게. 자, 일 넣으면 얼마나 나와?
일, 사,
일, 이 넣으면 사. 자, 이 넣으면, 어? 어, 맞다. 삼 넣으면 뭐가?
삼 더하기,
삼 더하기 A니까 이가 나와야 돼.
음, 삼,
왜? 그래야 사 넣으면 그 다음 숫자 나온단 말이야.
그치, 그치.
아, A는 얼마다?
마이너스 일.
오케이, A 찾았네. 됐나?
네.
그 다음 이제 F의 역함수 G가, G는 이제 역함수라 했잖아. 일 넣으면 누구 나오노?
일, 삼,
일, 이 넣으면 삼 넣으면
이, 사,
잠깐만 G인데? 사 넣으면
이,
이게 이제 G제.
네,
어. 현우 씨 똑바로 정신 차려주세요. 자, G에다가 이를 넣으면 얼마 나오나?
삼,
삼 넣으면
사, 이,
사 넣으면 이 넣으면 어, 세 개가 반복하지.
삼, 오, 삼,
열 개니까 어느 거고? 아, 첫 번째가 삼이고 열한 번째 거가 얼마고?
사,
사. 따라서 마이너스 일, 삼, 사니까 답은?
육.